네, 안녕하세요. 오로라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유명하다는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 다음에는 딴 것도 이어서 할 거거든요. 여기 있네. 됐습니다. 자, 이제 아 이건 안 할 거고요. 신규로 크리에이티브를 만듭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그냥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집 잘 짓는 요령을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돌으로 좀 작은 집을 지으려면 돌으로 한 일곱 개 정도 놓은 다음에 만드는 법은 되게 간단하거든요. 근데 이, 이 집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돌로 일곱 칸을 이렇게 쫙쫙 채워줍니다. 그리고 문 들어갈 곳 두 개를 만들고, 좁긴 하지만 그래도 꽤 좋은 집입니다. 돌이 한 두 세트 정도만 있으면 되거든요. 아주 만들기 쉽습니다. 서바이벌로는 만들다가 죽은, 죽는 분들도 계시던데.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쌓아가면서 이렇게 쌓아가면서 약 이렇게 여섯 번 정도를 이렇게 여섯 번 정도를 반복한 다음에는 지금 이게 한 네 번 쌓아 올린 거거든요. 다섯 번만 하겠습니다. 여섯 번만 하는 게 좋-, 좋긴 한데 제일 예쁘게 집이 나오려면 다섯 번이 가장 적합해요. 예쁘게 나오려면 다섯 번이 가장 적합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서리 자리를 모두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진짜로 이, 진짜 이쁜 집이 만들어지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모서리 부분만 이렇게 따다닥 잘라주면 이거 됐습니다. 이게 집의 기본 모양이고요. 두 번째, 모래를 제거합니다. 이런 모래에다가 만들어야 더 멋있긴 한데, 아, 그리고 제가 말 안 해드린 게 있는데, 이거는 살짝 멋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딴 블럭도 이렇게 뭐 발광석으로 하셔도 괜찮고 뭐 아무거나 해도 괜찮으시긴 한데 제일 예쁜 건 저는 돌인 것 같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면 집이 완성되는데 아직 문을 안 달았죠? 문은 참나무 문으로 이렇게 두 개 달아주시면 되고, 어이구, 아, 이거 잘못 달았네요. 어? 이게 잘 설치가 의외로 안 되거든요. 자, 이제 됐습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 여기 빈 공간을 채워준 다음에 아, 이렇게 한 다음에 저는 제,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대로 만드는 거니까 이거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거든요. 그러니까 선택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조금 설치해주고 방을 대비해서 발광석도 조금 설치해줍니다. 그런 다음에는 여기 가장자리에 이제 지붕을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자, 이렇게 가장자리에만 일단 지붕을 만들어줍니다.
자, 문은 그리고 이렇게 보면 멋이 없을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 딱 안 달아지네. 그리고 이쪽 부분 하지 말고 제가 재료를 갈, 잘못 골랐네. 유리판으로 해줍니다. 이렇게 쭉쭉쭉 유리판으로. 어, 잠깐만요. 저기 돌 부서졌네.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으니까. 유리판 그리고 이거 짜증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짜증납니다. 근데 멋진 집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 하는 겁니다. 아, 네, 이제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이제 여기 안에 유리로 채워야 됩니다. 네, 이렇게 유리를 선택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 상태로 일, 이, 삼, 사, 오. 아, 부셔버렸다. 이거 부시고요. 이거 조금 힘드실 수 있는데 힘든 게 당연합니다. 유리판이 설치하기가 어렵거든요. 이렇게 여기도 요렇게 이렇게 꽉꽉꽉꽉꽉꽉꽉꽉 채워줘야 돼. 어이. 자, 이렇게 다 이렇게 유리 창문을 만든 다음엔 작업이 아직 하나 더 남이 있습니다. 발광석을 제가 버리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아이고, 이렇게 유리랑 발광석을 번갈아가며 설치해줍니다.
유리와 발광석을 번갈아 가면 설치해줍니다. 여기 유리 차례, 발광석, 여기도 발광석. 자, 아무 틀렸다고 해도 계속 작업에 열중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 아니다. 여기는 막아준 상태에서 여기 세로로는 하시지 마시고요. 네, 이렇게 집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밖에서 보면 예쁘죠? 이게 기본적인 집이고요. 네, 더 많은 영상을 보시려면 오로라티비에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도 많이 올라가면 제가 더 한번 마인크래프트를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안에 꾸며야 될 건 이렇게 해주시면 좋거든요. 조금 간 다음에 여기에 침대를 놓고, 여기에 침대를 놓고, 그 다음에는 여기에 작업대를 놔야 돼요. 작업대. 이런 게 기본적인 거거든요. 화로, 그 다음 박스, 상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설치해 주시고, 잠시만요. 저 지금 먼저 잘게요. 죄송합니다. 지금 밤이라 잘 안 보여. 잠깐. 이렇게 하는 상태에서 토치, 횃불을 이렇게 설치해 줍니다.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설치가 완료되셨으면, 아, 여기 설치가 완료가 되셨으면 이제 이렇게 설치가 완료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설치가 완료가 되셨으면 이제 집에 이제 좀 더 화려한 걸 달아볼 건데요. 네. 여기에 광산을 만들어야 됩니다. 파워레일이랑 집 여기 끝부분에 구멍을 내주시고요. 오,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조심조심. 아이고. 아, 잠깐만요. 너무 많이 뚫었네. 어쨌든 이렇게 모래들을 제거해줍니다. 아, 모래 어딨냐? 아, 모래 안 있는데요. 아, 진짜. 이렇게 너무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좀비들의 통로가 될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 아,